엄마 집사가 수상하다옹. 엄마 집사 옷에서 낯선 고양이의 냄새가 난다옹. 다른 고양이를 좋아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옹.
고영희 씨가 얼마나 매력적인데요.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.
이 정도면 잘생겼다옹. 내 매력을 하나씩 말해보라옹.
갑자기 왜 매력을 말하라는 거야?
그러게, 걸핏하면 하악질만 하면서.
잘못 말하면 양펀치 맞는다네. 다들 알아서 잘 말해.
핑크색 코.
녹색 눈,
뭐야? 나 빼고 무슨 재미난 놀이 중이야?
흰색 털. 우리는 고영희 씨의 매력을 말하고 있었다네.
아하! 고영희 씨 매력이라면 처진 뱃살? 누런 이빨? 엄마 집사가 요즘 츄르도 안 주고 내가 싫어진 게 분명하다. 동물을 사랑하는 카봇, 나 윙버드 젬. 엄마 집사를 당장 혼내줘야겠어.
엄마 집사는 아무 잘못이 없다네. 맞아. 고영희 씨 다이어트 때문에 츄르를 안 주는 거잖아.
문제는 그것만이 아니라옹. 내가 좋아하는 캔 사료도 자꾸 없어진다옹. 그렇다면 엄마 집사가 고양이 캔 사료를 훔쳐 먹는다?
오액. 그게 뭐가 맛있다고 훔쳐먹어. 윙버드잼, 넌 좀 가만히 있어.
얼음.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옹. 로드세이버와 윙버드 젬이 엄마 집사를 미행해 달라옹.
미행? 정의 카봇들이 미행까지 해야 하나? 고영희 씨 부탁이니 거절할 수가 없군. 다들 준비해.
엄마 집사가 저쪽으로 가고 있네. 저긴 막다른 길인데?
윙버드젬, 들키지 않게 조심해서 따라와.
잠깐! 세이버, 아티, 피해!
왜 그래?
야생 동물이 나오는 곳이라고 적혀 있다네.
아파트에 동물원도 있어? 와, 멋지다! 나 윙버드 젬은 동물을 사랑하기 때문에 야생동물이랑 싸울 자신은 없는데.
헉! 저기 고양이들이 몰려온다! 이곳은 고양이한테 먹이 주는 게 금지되어 있다네.
그럼 이 많은 길고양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?
저 녀석을 봐! 못 먹어서 삐쩍 말랐어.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이해해줘야 한다네.
아, 무거워! 세이버, 좀 도와줘.
윙버드젬, 그게 다 뭐야?
동물을 사랑하는 카봇, 윙버드 젬. 불쌍한 길고양이들을 위해 준비했지. 고영희 씨 몰래 훔쳐온 건 비밀. 중요한 건 이 지구는 동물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.